고민하다 품절되는 인버터 에어컨 추천. 삼성전자 오십육 점 구 제곱미터 BESPOKE 무풍클래식 에어컨은 구매자들로부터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우선 설치 과정이 간편하고 친절한 서비스 덕분에 만족도가 높습니다. 기존 에어컨의 고장으로 급하게 주문한 고객들은 빠른 배송과 설치에 감사하며 설치 후 냉방 성능이 기존 제품보다 확연히 좋다는 평가를 많이 남겼습니다. 무풍 기능 덕분에 바람이 직접적으로 느껴지지 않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소음도 거의 없어 수면 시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제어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으로 언급되며 에이아이 기능을 활용해 온도를 손쉽게 조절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세련돼 인테리어와 잘 어울린다는 평이 주를 이루고 있으며 에너지 효율성도 높은 편이라 경제적이라는 점에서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삼성의 최신 기술력이 담긴 이 에어컨은 여름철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는 훌륭한 선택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LG전자 휘센 아이스 쿨파워 에어컨 에프큐 십칠 백투는 여름철 필수품으로 많은 소비자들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설치 과정이 친절하고 전문적이라는 의견이 많아 사용자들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특히 강조됩니다. 이 제품은 스물네 평 규모의 공간을 시원하게 만들어주며 빠른 냉방 성능 덕분에 만족도가 높습니다. 앱 연동 기능과 구글 어시스턴트를 통한 음성 명령은 사용자 편의성을 더욱 높여줍니다. 디자인 또한 심플하고 세련되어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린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다만 바람 방향 조절 기능이 아쉬운 점으로 지적되기도 했지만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내구성을 자랑하는 제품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캐리어 오스 다시 영일육일 제트에이비엠디 인버터 스탠드형 에어컨은 사용자의 만족도가 매우 높은 제품입니다. 디자인이 세련되고 예쁘다는 의견이 많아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소음이 예상보다 조용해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며 내구성 또한 뛰어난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설치 과정에서의 친절한 서비스와 빠른 설치 역시 큰 장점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편리성과 효율성을 갖춘 이 에어컨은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손색이 없습니다.